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입니다. 2015 서울복지국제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한몽일 사회복지 주요 과제와 대응 전략이라는 주제로 열렸는데요. 김지환 기자입니다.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는 지난 2일 세빛섬 플로팅 아일랜드 컨벤션에서 한몽일 사회복지 주요 과제와 대응 전략이라는 주제로 2015 서울복지국제포럼을 열었습니다. 주식회사 세빛섬의 후원을 받아 열린 이번 행사는 서울사회복지직능단체 및 시설기관 종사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이태수 꽃동네학교 교수를 비롯해 일본과 중국의 전문가가 나와 각국의 지역사회 복지 이슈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이날 이 교수는 진정한 복지국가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인간중심주의적인 가치가 필요하다고 피력하며 서울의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를 그에 따른 적절한 예라고 설명했습니다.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는 주민 중심의 복지체계와 마을공동체 조성을 목적으로 지난 7월을 기준으로 총 61개 동 주민센터가 해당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홍경준 성균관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는 이태수 교수가 예로 든 찾아가는 동주민센터가 가시적인 성과를 보였다고는 할 수 없다며 복지국가에 대한 예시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한편 이날 축사를 맡은 서울시 보건복지위원회 이순자 위원장은 각 지역사회의 특성에 맞는 복지 환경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협력 방안을 모색해야 할 때라며 앞으로 서울시 의회도 다양한 협력과 교류 방안에 대한 논의를 마련하기 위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지한입니다.
현행 정신보건법을 바탕으로 하는 정신장애인에 대한 사례관리 중 위기관리에 대한 지침들이 거의 의료적 관점에서만 구성돼 있어 복지적 측면의 위기들에 대한 대처 방안이 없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솔립 기자입니다.
뭐 이상하지 않을 일이라는 점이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서울사회복지공익법센터와 마포구 정신장애인 사망사건 대책위원회는 지난 2일 마포구 정신장애인 사망사건을 통해 본 정신장애인 인권 개선을 위한 공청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다시 이제 재발하지 않도록 어떻게 그 구성을 정해서 어떤 식으로.
사람들에게 잘 보이지 않는 작고 외딴 판잣집.
지난 10월 마포구 합정동의 한 주택에서 정신장애 2급 판정을 받은 50대 남성이 사망한 이 사건을 통해 현행 정신보건법에 대한 문제점이 제기됐는데요.
81살 할머니의 집엔 두 아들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경찰분이 너무 답답하셔서 저희한테 연락을 하셨고 저희가 일단 조사 과정에는 신뢰관계 분석자로 참석을 하고 경찰분이 이렇게 이분을 이제 말씀하신 복지에 관련되어진 부분이 우리
이날 공청회에서는 현행 법에서 정신장애인의 사례관리가 의료적인 측면으로만 한정돼 있어 생활환경에 대한 위기관리는 대처 방안이 미흡하기 때문에 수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이제 장애인에 관련되어진 사업은 굉장히 복합적이고 그러면서 법 제도에서 굉장히 사각지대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과 서울시 그리고 시의원님 다들 같이 노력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바라보고 뭐 이런 치료나 사회복귀에 관련된 사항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서울시에서는 정신장애인에 대한 지원 정책이 미흡하다는 데에 동의하며 앞으로 정신장애인 당사자와 관련된 정책들이 확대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런 정신장애인들의 지역사회 법령은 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드린 것처럼 위기라는 상황을 정신질환 증상과 관련된 걸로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생활환경, 자립환경 일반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위기관리의 대상으로 삼고 있지 않은데 반드시 수정이 돼야 되겠죠. 의료적인 측면에서만 놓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수정이 돼야 한다.
이제 연락을 하고 이분이 좀 잠시라도 좀 머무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를 확인을 했는데 본인이 아주 자발적으로 본인의 이 증상을 위해서 요 몇 년 사이에 굉장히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발의 중에 있는 정신장애인 복지지원 등에 관한 법률안의 조속한 제정을 통해 정신장애인에 대한 특성 등이 적극 반영된 서비스가 계획돼야 한다는 데에 토론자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해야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사자분들이 정말 많이.
복지TV뉴스 이솔립입니다.
이것이 기관 차원.
한국의 개인 예산 제도가 도입되기 위해서는 지방자치단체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한국장애인재단은 개인 예산제도의 국내 도입 과제와 전망을 주제로 장애인 복지 서비스 전달 체계에 대한 세미나를 개최하고 2015년 해외 연수사업 결과 보고와 함께 영국의 서비스 현금 지급과 개인 예산 제도를 통해 본 국내 도입 과제와 앞으로의 전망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 발표자들은 한국의 개인 예산 제도가 도입되기 위해서는 한국의 체제 대부분이 개편돼야 하는데 그중 가장 시급한 것은 지자체에서 개인 예산 제도를 도입하기 위한 체계와 역량을 갖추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발달장애가 있는 사람들의 의사소통 권리 보장을 위해 시행되고 있는 성년 후견제에 보완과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지난 1일 서울특별시가 주최하고 성민성년 후견 지원센터가 주관하는 발달장애인 권리 보장을 위한 성년후견제 현황과 과제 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자들은 공공후견사업 실태 조사를 바탕으로 공공후견 지원에 관한 욕구조사와 교육, 성년후견제도 홍보와 교육, 후견사무 지원기관 필요, 후견 감독체계 강화를 주장했습니다. 이어 단순한 후견 활동에서 나아가 피후견인의 의사를 존중해야 하고 후견 활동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실질적인 점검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장애인 알파인스키 시각 부문의 양재림 선수가 IPC 알파인스키 대회에서 당당히 2위를 차지하며 한국 선수단의 첫 메달의 기쁨을 안겼습니다.
양재림 선수는 한국 시간으로 지난 2일 캐나다 파노라마 리조트 스키장에서 열린 IPC 알파인 스키 대회 여자부 회전 시각장애 부문 경기에서 1차 시기에 46초 56, 2차 시기에 48초 67로 합계 1분 35초 23을 기록하며 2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는 영국의 밀리 나이트, 3위는 미국의 마넬라 스테이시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슬라롬 남자부 좌식 경기에 참가한 이치원 선수는 6위를 기록했고 한상민 선수와 전용삼 선수는 레이스 탈락으로 순위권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새 삶을 위해 갖가지 사연을 가지고 남한으로 온 북한 이탈 주민들이 2만 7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어렵사리 왔는데 새 문화에 정착해야 하는 또 한 번의 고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경기도가 이들의 돌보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지난 2012년 3월 한국에 입국한 새터민 김현주 씨. 자신과 함께 탈북한 가족들의 생계비를 벌기 위해 식품 매장 아르바이트로 어렵게 생활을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직업을 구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일들은 진짜 많고 욕망도 높은데 연령대가 좀 제가 40대 중반이라 젊은 분들하고 꽤 경쟁을 해낼 수 있을까 그런 건 정말 고민이었어요.
이처럼 어려움을 겪던 김 씨는 지난해 여름 경기도에서 운영하는 북한 이탈 주민 돌봄 상담센터를 통해 직업전문학교 상담원으로 취업했습니다. 도는 지난 4월부터 새터민의 어려움을 현장에서 해결하기 위해 찾아가는 돌봄 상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상담사가 직접 북한 이탈 주민의 주거지나 회사로 찾아가 고충을 듣고 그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현장 중심의 상담 서비스입니다.
직장인, 거동불편자, 신분 노출자라고 이제 좀 좁게 컨셉을 잡았지만 내년도에는 지역 정착 차원에서 직장인들을 좀 더 많이 찾아가서 사회 정착하는데 좀 더 기여할 수 있게 상담의 폭을 좀 넓혀가려고 합니다.
북한 이탈 주민 돌봄 상담센터는 전문 교육을 받은 전문 상담사 5명이 취업, 의료, 생활고충 등 다양한 분야의 상담에서부터 교육과 알선, 의료 서비스 지원은 물론 사후관리까지 전 과정에 걸쳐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복지TV뉴스 김소연입니다.
다시 한번 스스로 일어서기 위한 준비를 하는 자활시설인들의 축제가 열렸습니다. 문화행사를 만들어가는 주체가 되어 자활 의지를 높이고 건강한 사회 복귀를 돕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김지환 기자입니다.
영등포구가 지난 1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자활시설인과 함께하는 어울림 한마당 행사를 열었습니다. 올해로 2회째를 맞는 이번 행사는 자활시설 이용인들의 자활의지를 키우고 이를 통해 이들이 건강하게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자활시설인은 자활의지를 갖고 상담 및 재취업 교육 등을 받으며 사회로 복귀를 준비하는 노숙인 시설 이용자들을 말합니다.
오늘 좀 식전 행사.
자활인과 지역 주민 500여 명이 참가한 이번 행사는 영등포 밀레니엄 청소년 오케스트라의 시정 공연을 시작으로 시설 우수 사례 발표, 시설별 장기자랑, 축하 공연 등의 내용으로 꾸며졌습니다. 특히 이날 장기자랑은 보현의 집을 포함한 7개 시설의 이용자들이 직접 꾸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한편 이날 영등포구 조길형 구청장은 자활인들의 사회복귀를 위해서는 경제적 지원뿐 아니라 자활의지를 고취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며 자활인들의 건강한 사회복귀를 돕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사업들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복지TV뉴스 김지한입니다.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이 음악을 통해 세상을 치유한다는 뜻의 Heal the World를 주제로 2015 실로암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지난달 30일 서울 여성플라자에서 열린 콘서트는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음악재활 아카데미 교육생들이 주인공이 돼 꾸민 무대이며 모레 예술 공연을 시작으로 플루트와 바이올린, 밴드 합주 등 총 12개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김미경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 관장은 저마다 다양한 사연으로 음악 교육에 참가한 교육생들에게 공연 준비는 이미 그 자체만으로도 치유의 시간이 됐을 것이라며 많은 이들이 이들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을 보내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보건복지부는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 이용자들에게 이용 내역을 안내하는 문자를 매달 발송해 이용자들의 편의와 만족을 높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은 서비스 이용 내역을 알기 위해 활동지원기관 등에 매번 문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행정자치부가 최근 액화 석유가스 승용차 불법 사용자를 무더기로 적발한 데 이어 이달부터 시도 합동으로 전국적인 특별 점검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LPG 승용차는 최초 등록일부터 5년 이내의 경우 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 또는 그들과 세대를 같이 하는 일반인의 경우에서만 사용할 수 있도록 규정돼 있습니다.
한국판 블랙 프라이데이인 K세일데이와 함께 경남도 내 29개 전통시장에서 한 달 동안 연말 대행사를 엽니다. 이번 행사에는 창원 상남시장, 명서시장, 마산 부림, 진주 중앙시장 등이 29개 전통시장이 함께하며 세일 기간은 오는 25일까지로 김장 나누기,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 등 다채로운 행사와 함께 현금으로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할 경우 30만 원어치까지 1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적장애인 거주시설인 사회복지법인 무지개동산 예가원은 장애인 직업재활의 꿈을 이루기 위한 2015 후원의 밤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 해 동안 나눔을 실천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지적장애인들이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히 살아갈 수 있도록 장애인 직업재활기금을 마련하고자 개최됐으며 이날 행사에는 기념식과 함께 배우 김성경, 박형준 씨의 재능기부 공연 등이 이어졌습니다.
43승 0패의 신화를 달리고 있는 라이트 헤비급 복싱 세계 챔피언 빌리 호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호화로운 삶을 누리던 그는 어느 날 한순간의 실수로 아름다운 아내를 잃고 자책과 절망 속에 살아가던 그는 결국 하나뿐인 딸의 양육권마저 빼앗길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에미넴의 인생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영화 사우스포. 배우 제이크 질렌할은 매일 6시간 이상 5개월간의 혹독한 트레이닝을 통해 복싱 실력뿐만 아니라 빌리 호프의 다이나믹한 감정들을 완벽하게 보여줘 관객들의 시선을 모을 것으로 보입니다. 1819년 여름, 남태평양의 한가운데서 무게 80톤의 성난 향유고래의 공격을 당한 238톤의 배가 단 10분 만에 침몰한다. 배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거친 폭풍우와 절망, 고독, 양심과 싸우면서 먹을 것도 희망도 없는 망망대해에서 살아남기 위해 인간으로서 가장 비극적인 선택을 해야만 하는데, 믿기지 않을 정도로 큰 흰고래의 살아 움직이는 모습과 19세기 최악의 해양 재난이라고 불리는 엑시스호의 침몰이 압도적인 스케일로 생생함과 강렬함이 스크린에 담겨져 관객들의 시야를 사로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수로 프로젝트의 첫 라이선스 작품인 뮤지컬 머더발라드가 충무아트홀 중극장 블랙 무대에 올랐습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으며 공연장에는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마련돼 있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가수 박진영이 인천을 시작으로 부산, 대구, 서울, 광주 등 5개 도시에서 콘서트를 갖는데요. 올림픽공원 SK 핸드볼 경기장 공연장에는 장애인 휠체어석과 장애인 화장실이 마련돼 있습니다.
12월 3일 세계 장애인의 날을 맞아 다양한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한 해가 마무리되어가는 이 시점에 우리나라의 장애인 인권은 어느 수준까지 이르렀는지 생각해보게 되는데요. 모두가 더불어 살아가는 차별 없는 사회를 위한 발걸음에 진심 어린 동행이 필요한 때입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